어, 최근에 녹음하면은 징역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, <clears throat> 녹음하면 징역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, 최근에 그 입법 발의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뭐 벌금도 없어. 보니까. 그러면 정치인만 생각하고 국민들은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인가? 그거는 그렇지 않다 이거지. 정치인은 국민의 표를 먹고 사는데, 국민의 박수를 먹고 사는데 이래도 되는가? 그 민생 일용이라는 거죠, 그죠? 국민들이 날로 나날이 서는 것, 민생 일용, 민생 일용. 차가 천오백만 대니까 다 블랙박스가 웬만하면 다 달려있어요. 블랙박스는 억울함이 없게 한다. 전기가, 증거가 있기 때문이다. 돈 많은 자, 권력이 센 자 다 꼼짝 말아야. 근데 이거 이전에는 돈 많은 사람이, 권력이 센 사람이 돈으로 하면 천구백팔십 년대, 천구백구십 년대 하여튼 블랙박스 나오기 이전에는 돈 많은 사람이 권력이 센 사람이 이겼는데 블랙박스 나오고부터는 뭐 그런 세상이 안 됐고 아주 밝은 사회가 되어버렸죠. 아주 잘 됐어. 그래서 약자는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. 특히 을, 회사 가면 갑이 있고 을이 있고 대기업이 있고 중소기업이 있는데 을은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. 이런 녹음하면 징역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 이런 법을 만들기보다는 블랙박스처럼 좋은 법을 만드는 당은 어디에 누구인가 나는 관심을 가지겠다 이거. 그래서 어, 녹음하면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평소에는 녹음 안 하죠. 근데 좀 이상하다, 저 사람 좀 이상하다, 내가 억울하, 억울하게 당할 것 같다, 그럴 때는 녹음하게 되죠. 그리고 갑질에 당하지 말고 협박에 당하지 말고 인신공격 발언에 기죽지 말고 성희롱 당하지 말고 중고차 계약할 때나 부동산 계약할 때도 녹음을 해둘 필요가 있다 이거죠. 근데 내 니 말하는 녹음할게 허락받고 녹음이 가능하냐 이거지. 가능하지 않다 이거지. 이게 민생 이게 좀 생각해봐야 될 말이야. 그래서 이 법을 취소하기 바랍니다. 에, 징역은 입법 발의 취소하라.
취소하라 이겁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약자는 갑질로부터 보호해야 되고 지켜야 되고, 협박으로부터 지켜야 되고 보호해야 되고, 인신공격 발언으로부터 스스로를 지켜야 되고 스스로를 보호해야 되고, 여자는 성희롱 당하는데 특히 밤이나 아직 세상 모르는 이십 대 스무 살, 스물다섯 살까지는 성희롱에 많이 당할 수가 있는데 그 역시도 스스로를 보호하고 스스로를 지켜야 하고, 또 중고차 잘 모르는 사람하고 계약을 한다든가 중고, 내가 중고차에 대해서 잘 모른다 했을 때에 계약할 때, 부동산에 이게 가격이 얼마인지 서류가 어떤 건지 잘 모를 때, 그때는 녹음을 해두는 것이 좋다 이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